햄국이 햄복 햄버거 햄복 진짜. 나 너무 무서워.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야호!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최유댕의 주인장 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빗소리가 장난 아니죠? 여기가 어디냐면요, <laughs> 구리예요, 구리. 산책길 등산 좀 하고 끝나고 구리 고향 친구들을 만나서 등산하면 막걸리 한 잔 해줘야 되니까 그러려고 했는데 아뿔싸 이게 뭐람? 비가 오네요. 한번 도전을 해보고 위험하지 않은 선에서 너무 많이 온다 싶으면 하산하겠습니다. 여기가 고구려 대장간 마을 옆이에요. 주몽인가? 그걸 여기서 촬영했을걸요? 아, 태왕사신기인가? 그래갖고 유명했어요. 저 학교 다닐 때도. 그래서 체험학습하러 여기로 오고 그랬답니다. 오늘은 살아서 집에 가는 게 목표입니다. 구례 둘레길 1코스. 와, 근데 너무 비 많이 오고 그러면 위험은 하지만 운치가 또 있긴 하네요. 힘들잖아요. 너무 간단한 이유죠? 저 인왕산 갔던 것 같은데? 제가 자처해서 간 건 한 번이에요. 벌써 힘들어. <laughs> 저질 체력. 와, 근데 너무 예쁘다. 꽃들이 피어 있으니까 또 좋네. 아, 날씨 좋았으면 진짜 좋았겠다. 헉, 지금 꽃잎이 막 흩날리거든요? 보이세요? 약간 사극에 나올 것 같아. 뭔지 아시죠? 유배당해가지고. 저하 <laughs> 늘 그리워하옵니다. 몸은 무탈하신지 모르겠습니다. 탈락. <laughs> 저야 뭐 너무 많죠. 일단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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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여자친구. 로맨스 코미디. 끼 많이 부릴 수 있는 거. 제가 또 무대에서 끼 부리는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뭔가 역할보다는 연기 많이 하고 싶어요. 진하게 슬픈 연기도 해보고 싶고. 와, 저건 무슨 꽃이지? 그거 진달래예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와, 예쁘다. 아차차 아차산 그 옆에 둘레길. 여기가 아차차 아차산이구만. 아차차. 햄국이 햄복 햄버거 햄복 스탁 햄부르크. 플레이리스트요? 저 완전 랜덤하게 들어가지고 EDM 힙합 빼고 다 들어요. 옛날 노래도 많이 듣죠. 이문세 선생님 노래 좋아합니다. 옛사랑, 사랑이 지나가면 저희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온 거죠? 말도 안 돼. 나 한 이만큼 온 줄 알았는데요? 여기밖에 안 왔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1코스 핑크색 따라서 올라가면 약수터가 있네요. 망우리에 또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집이 있어요. 제가 이 산 쪽에 살았어요. 구리여중고 여기로 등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창공원에 가면 무서운 언니 오빠들이 아주 많았어요. 맞짱의 성지 막 이런 느낌? 아, 이렇게 일보로 갑시다. <laughs> 아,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와, 근데 이 벚꽃나무 너무 예뻐요. 그쵸? 편집자님, 이거 줌 해주세요. 저기 벚꽃 많은데 보이시죠? 저 나무까지랑 이 나무까지 사이에 여기 줌 해주세요. 와, 이렇게 팝콘처럼 보이게. 팝콘 몇 개 딱딱딱딱딱 튀겨주세요. 또 열심히 등산을 해야 하산에서 마시는 막걸리가 또 맛있을 테니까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gasps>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어디요? 아, 저 안으로? 비가 안 멈추면 어떡해요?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너무 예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짠. 우리 무서운 얘기 할까요, 여기서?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제가 아기 때 집에서 이렇게 공놀이를 하다가 공이 이렇게 굴러서 방으로 들어간 거예요. 저희 집이 복도부터 부엌이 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이어져 있는 복도식 집이라 해야 되나? 그 방은 제일 끝에 부엌에 붙어 있는 방이었어요. 이모 방이었는데 그 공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방으로 이게 이렇게 들어가길래 제가 일어나서 막 이렇게 쫓아갔대요. 갑자기 와 이러면서 울면서 나와갖고 막 엉엉 울길래 엄마가 유정아 왜 그래 왜 그래 아저씨가 놀래켰어. 그래서 방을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고 의자 밑에 딱 다리 4개 사이에 그 공이 이렇게 멈춰 있는 거죠. 아저씨 어딨어? 이랬더니 의자 밑에 엎드렸는데 거기서 맞은편에서 아저씨가 뭐 이렇게 놀래켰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서 몇 년이 지나서 삼촌이 놀러 왔어요. 그 삼촌이 자다가 깼는데 아저씨가 자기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더래요. 가라고 그 아저씨가 삼촌한테.
그 방에 계속 나오는.
약간 자기 집이다 뭐 이런 그런 레파토리 있잖아요. 안 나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랬더니 엄청 이렇게 쳐다보다가 이렇게 사라졌대요. 그러고 몇 년 뒤에 또 나와가지고 아들도 데려와서 옆에 이렇게 아들내미 이렇게 앉아있고 아저씨 이렇게 내려다보고, 그러고 제가 중학교 들어가서 소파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TV가 갑자기 팍 꺼지는 거예요. 근데 검은 화면 제 옆에 아저씨가 앉아있는 거예요. 여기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등받이에 이렇게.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봤는데 아무도 없어. 그래서 그 아저씨가 계셨던 것 같아요. 저희 집에. 다리 아프죠? 저도 쥐날 것 같아요. 일어나서 이렇게. <laughs> 연습실에 저희 회사 역삼에 본사가 있었거든요. 본사 연습실로는 부족해가지고 남녀 따로따로 분리해서 연습을 시켰어요. 역삼 역 부근에 있는 어떤 지하 연습실을 또 빌렸단 말이에요, 회사에서. 거기 또 매니저님이 계셨어요. 여자 매니저님이 계셨는데 그 매니저님이 이렇게 창문이 길었는데 한번 끊겼다가 다시 유리문이었어요. 이렇게 고개를 딱 들었는데 바로 여기 머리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고개를 딱 들고 어? 대리님이다 이렇게 하고 딱 일어나서 나가려고 딱 나갔는데 대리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리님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없는 거예요. 1시간인가 2시간 뒤에 오셨어요. 그래서 아, 어디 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나 지금 왔는데? 이러는 거예요. 뻥치지 말라고 막 이랬는데 진짜래요. 이거 하나랑 다른 멤버가 연습을 하다가 유리문이 뒤에 있고 여기가 거울이면 이 거울로 저 유리문 밖에가 보이잖아요. 유리니까. 이렇게 숙이는 동작을 했다가 확 일어났는데 대리님이 이렇게 분명 뭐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앉아서 <laughs> 이렇게 웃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바로 이렇게 돌았는데 또 이렇게 쓰고 있고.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데뷔를 하고 아스트로 오빠들하고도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도 그 대리님 귀신이 얘기가 계속 있었대요.
아, 그 대리님만 계속.
우리랑 다른. 네! 그 대리님으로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본사 연습실에서 이제 저희가 연습 다 끝나면 청소 시간이 있는데 청소 도구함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로 가야 되거든요. 거기까지 가려면 직진했다가 꺾어야 돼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려면. 엘리 언니가 제 앞에 걸어가는 거예요. 언니 뭐 할 거야? 어떤 거 뭐 거울 닦을 거야? 뭐 청소기 돌릴 거야? 이걸 물어봤는데 언니가 말 없이 그냥 막 이렇게 뛰어가요. 뭐야 언니 뭐 할 거냐고! 뭐 할 건데? 이렇게 하고 코너를 돌길래 진짜 몇 걸음 차이가 안 나요.
음.
너무 코앞이었어서 이렇게 돌자마자 없는 거예요, 언니가.
어,
나 지금도 소름 돋았어. 어머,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서 문을 딱 열었는데 또 아무도 없는 거야. 나 혼자 너무 무서워서 아무렇지 않은 척 걷다가 코너 돌면서 막 <laughs> 너무 무서워 이러면서 뛰어가서 그 연습실 문, A홀 문을 딱 열었는데 언니가 A홀에서 거울을 막 이렇게 신나게 닦고 있는 거야. 언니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이랬더니 야, 나 시작하자마자 여기 있었는데? 그럼 나랑 청소도구 간 사람 누구야? 나 너무 무서워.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지금도 별로 많이는 안 오는데
별로 안 같은데.
살짝 가보고. 비알도 꽤 오긴 오네. 오우, 유정아 조심해. 아, 이럴 거면 우비를 하나 살걸. 나는 뭐 일정이 변경되려나 했네. 도로 언제 나와? 일부러. <laughs> 진짜요? 와! 근데 이런 계단은 되게 잘 돼 있네요. 등산 안 친하신 분들 저처럼. 근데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 오셔도 좋겠어요. 처음 듣는 새소리. 지방에 있는 절에 절 입구를 따라서 진짜 몇 미터 엄청 큰 돌탑이 막 있는 절이 있어요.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거기 진짜 진짜 멋있어요. 그런 거 보면 정말 이 자연도 살아 숨쉬고 있는 게 느껴져요. 이거 개나리 떨어뜨리면 빙글빙글 도는 거 아세요? 이미 떨어진 건 괜찮잖아요. 휘! 아, 쟤는 이미 안 되겠다. 아무튼 던져서 떨어뜨리면 빙글빙글 돌아요. 가요, 가요.
할만하지?
저요? 아마도요? 와, 진짜 멋있는 강아지야. 안녕. 진짜 멋있다. 지금 완전 같이 등산하는 여자친구 각도다. 우산 쓸래? 씌워줄까? 우정이 팔 아픈데 우산 들어주면 안 돼? <laughs> 죄송해요. 우와, 저건 뭐고?
저 뭐가 있는 것 같아.
저거 보고 갑시다. 우와, 와, 여기 뭐야? 와, 예쁘다. 보실래요? 잠깐만. 근데 나 지금 되게 예뻐. 저 지금 되게 예뻐요. <laughs> 헤어지자고? 나 지금 이렇게 예쁜데? <laughs> 짠. 와. 안녕. 야, 너 왜 일로 와, 너네? 웃긴다. 진짜 웃기네. 자, 원래는요, 좀 더 날씨가 이렇게 좋은 걸 생각하고 제대로 된 등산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절대 제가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비가 <laughs> 내리는 관계로 우선은 더 위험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안전하게 이 운치 정도 잘 느끼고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야호! 유튜브 최유댕 잘 되게 해주세요. 2025년 좋은 일만 가득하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가볼까요?
나랑 도망가자 이 세상을 뒤로하고 어둠을 뚫고 사랑하는 거야.